저의 시그니처 코너 하민이네 칭찬 감옥으로 돌아올 건데요.
오. 네네.
밤비형, 이 코너는 처음이시죠?
네, 좀 처음이에요, 저는.
이게 보신 적은 계세요?
계세요.
아, 계시구나.
네.
<laughs> 칭찬 감옥에 계세요? <laughs> 어디 계시는지.
네. 진짜.
네, 이게 칭찬 이렇게 쥐어 짜가지고 이제 이쁜 말을 해드리는 코너인데 자신 있나요?
네. 네네. 뭐 이쁜 말 할 수 있죠. 뭐 어렵지 않죠.
아, 그렇군요.
네네.
좋습니다.
음? <laughs>
요즘 PLAVE 덕에 운동을 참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그건 바로 숨쉬기. 제 폐는 아직 건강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로 숨쉬기예요.
어.
칭찬을 여기서 이제 딱 해드리는 거예요.
아, 여기서 이제 칭찬해야 되는 거죠?
그렇죠, 그렇죠.
아, 숨쉬기 운동이 만 해도
네, 맞아요.
건강해요. 예.
그렇죠.
누워서 하루 종일 누워서 그냥 밥 먹고 누워서 숨 쉬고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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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 아주 건강합니다.
<laughs> 자, 저 적응이 좀 필요하실 것 같은데.
잘하고 왜요? 이렇게 하는 칭찬하는 거죠.
네. 자, 숨 쉰다는 것은 또 이제 더 저희와 또 한 공기 안에서 또 이렇게 숨 쉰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좀 행복하다고 저는 느껴져요.
예. 그쵸. 네네. 그쵸. 아, 행복합니다. 예.
네, 같은 공간에서 같이 숨을 쉰다는 게 그게 운동보다 더 행복한 게 뭐 그게 그런 게 어딨습니까?
네. 건강, 그쵸.
정말 행복한 거죠.
건강한 폐예요, 그렇게. 네.
네, 칭찬 감옥에 가도! 아침에 일어나면 이불을 갭니다. 감사합니다. 어? 저한테 감사하는 건가요? 칭찬 감옥 가도?